아, 일이칠오봉 쉼터, 일이칠오봉 맞은편. 지금부터 푸른꿈님의 요청에 의해서 일이칠오봉 오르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이칠오봉 아래 올라갈 거 오른쪽 모퉁이 절로 올라갈 겁니다. 멋있습니다. 설악산에서 제일 예쁘다는 계단길 일이칠오봉 올라오는 길. 형님은 저기서 쉬고 있습니다. 아직도 안 올라옵니다. 이제 겨우 보입니다. 빨간 티셔츠. 우리가 지나온 능선 우측 끝에 황철봉, 마등봉, 나한봉, 큰새봉, 드디어 일이칠오봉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끝으로 안산이 보입니다. 안산. 왼쪽 끝이 귀때기청일 겁니다. 자, 지금부터 올라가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이렇게, 예, 뭐, 두 분 계시는데 저희가 제일 고비입니다. 아, 여기 나무 보이시죠? 나무. 나무 뒤로 올라가셔야 돼요. 전에 재작년에 나무 앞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온 적이 있는데 못 올라갔다가, 대부분 사람들 여기까지만 올라오죠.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앞으로 진행하여 능선들.
여기 끝에가 신선대, 대청봉, 대청봉, 오른쪽으로 소청대피소가 보이네요. 그 밑으로 용화장성 시작이 보입니다. 저 뒤로 사리탑이 보이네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형님 빨리 오세요. 자, 여기 계단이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이, 사람 봐. 와. 아. <laughs> 으이샤. 여기서 대부분 오른쪽으로 가시는데, 오른쪽 가시면 안 되고, 왼쪽으로 이렇게 나무 있는 대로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솜다리가 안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좋죠. 자, 여기로 올라갑니다. 일로, 일로, 일로. 여기가 제일 고비입니다. 여기가. 두 손으로. 에? 아이고, 이 두 손으로 가야 되는데. 잠시 해놓고 올라갑니다. 여기를 찍으셔야 됩니다. 자, 잘 안 보이시죠?
좀 크게 해봐봐.
어? 이게 너무 멀어. 카메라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오케이.
여기까지 올라와도 저 쉼터 저 밑에 있습니다.
올라가.
맞은편.
올라가.
아, 아직도 까마득하죠? 자, 요거 튀어나온 요거를 밟고,
제가, 제가,
으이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아, 자,
아, 히프가 잘생겼습니다.
에헤,
네.
생일원입니다. 생일원.
어, 히프가 아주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
자, 또 몸통 사이로 다리를 넣고 양손을 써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리를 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어, 그렇네요.
쉽습니다. 자, 주세요. 이제 올라오세요.
오케이.
이제 다 왔습니다.
나도 홈통 사이로 발을 엮고 갑니다.
어.
자, 카메라 이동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형님 기다려보세요. 제가 올라오는 모습을, 자, 자, 손, 손을 잘 보세요, 손을.
오케이.
예.
오케이.
잘하고. 뭐, 예, 되게 쉽습니다.
아주 쉽네요.
바람 안 불면은, 네, 예, 예.
아주 쉬워요. 아주 쉬워요. 예.
누구나 올라올 수 있습니다. 머리 조심!
아주 쉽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손을 이런 홈에, 홈에 잡고, 예, 당겨가지고 올라가면은 여기서부터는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보십시오.
고속도로. 홈을 잡고, 홈을 잡고 갑니다.
예, 벌써 많이 올라왔습니다. 보십시오.
고속도로를 올라왔습니다. 네. 아이고, 까마득합니다.
어, 맞은편 높이하고 비슷합니다. 아, 여기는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거는 뭐, 금방. 아, 여기도 바람 불면은 엄청 무섭겠죠.
아니죠. 아찔아찔합니다.
오, 이거 보세요, 지금.
요즘은 지금 좀 나옵니다.
아, 저 가운데 있는 게 용화장성. 능선 멋지지 않습니까?
올라가십시다.
자, 갑니다.
꽃이 보인다.
솜다리가 안 보입니다, 솜다리가.
솜다리가 뭐 위에 뭐 천, 천지 솜다리가
여기도 좀 위험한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이게 솜다리 아니야? 이게 솜다리 같은데?
아닙니다. 바닥에 작게 꽃잎이 별로, 저기가 인생샷을 찍는 곳입니다. <laughs> 오늘 저기서 하나 찍어야죠. 우리는 저 왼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런 홈에 손을 잡고 발 들고 잡고 한 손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는 네 발로 뛰어 기어가고 있습니다. 예, 한번 찍어야지, 이거. 어?
우리 형님 지금 쇼하고 있습니다.
예.
쇼.
예. 사진 찍어야지.
찍고 있거든요.
음에 오줌이 들끈들끈 나옵니다. 어, 우와.
아, 예.
이 홈통을 잡고 올라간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몸을 옆으로 돌려서, 예.
오케이. 오케이.
발판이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찔아찔합니다. 못 일어나겠습니다.
아유, 뻥입니다, 뻥. 아, 여기가 월계 흑인님께서 다리 두 다리 벌리시고 찍으신 거.
아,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아찔합니다. 형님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다리를 돌린다고?
어, 어,
진짜?
어, 양쪽으로 딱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
어, 아, 또, 시킨다고 또 <laughs> 하시는 또 우리 형님. <laughs> 아이고, 참. 조심! 하나, 둘, 셋! 자, 완성했습니다. 오, 오, 이 보십시오, 밑에. 와, 뒤로는 땅떨이입니다. 완전 깎아지는 절벽입니다, 절벽. 보십시오, 이 밑으로. 이야.
겁나 죽겠어.
찰칵. 오, 멋집니다. 자, 한 발로 밀고, 왼발로 밀고. 자, 대청, 중청.
쉽게 나왔죠?
아, 이 영화는 진짜 멋있습니다. 가을에 한번 가보십시오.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네. 아, 저 인생사선 내려올 때 찍겠습니다. 여기. 근데 여기서 찍으면 안 되고, 여기 위에서 찍어야 돼요. 그래야 저 뒤로 배경이 다 보여요.
몰라, 몰라.
아니, 내려올 때, 아, 이게 산 라일락 냄새 너무 좋습니다. 자, 드디어 일이칠오봉 정상입니다. 이야, 멋지지 않습니까? 어? 나한봉, 큰 세봉, 여기가 한 백여 미터 되는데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델 몇입니까?
예, 자원봉사입니다.
아씨, 안 되네, 씨. 아, 야호, 야호.
으이샤. 야, 이 칼바위입니다. 칼바위. 야, 보이십니까? 절벽. 저 멀리 세존봉, 울산바위. 아, 멋집니다. 저 너머로 화천행선. 여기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범봉. 이 천화대, 천화대, 조만간 천화대 올 겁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여기가 화천행선 쪽. 저 아래가 권금성. 네, 케이블카 있는 권금성. 멋집니다.
최고 꼭대기 올라왔습니다.
벌써 형님 저까지 갔습니다.
야,
만세! 오, 멋집니다. 오, 지김입니다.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 이 밑으로 가야 되는데. 우, 바위가 막 움직여. 조심해야 됩니다. 바위도 이렇게 생겼어.
어머, 어머.
우, 조심, 조심, 조심.
나도 조심해야 되네.
예, 다 올라가는 뭐 발판들 다 있으니까 쉽습니다. 자, 드디어 반대편 왔습니다. 아, 휴대폰 안 떨어질까? 에, 깎아지는 절벽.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범봉. 저 위에도 사람이 올라가더군요. 울산바위.
정면 제일 뒤로 바위들이 밑으로 쭉 흘러내린 그 산 꼭대기가 황철봉, 그 왼쪽 능선으로 해서 마등봉, 흘로 해서 내려서 마등령 상거리, 마등령 상거리, 나한봉, 큰새봉. 여기가 저 밑에가 유명한 고릴라 바위. 멋집니다.
아, 아,
또 형님 위험한 곳에 가시죠? 이제는 뭐 제가 가지 말란데도 뭐 다 가시고, 옛날에는 뭐 오라 그래도 안 오시더만은. 자, 여기서 동영상 끝 하겠습니다. 아, 반대편 있죠? 한번 볼까요? 우리가 보이십니까? 절로 해서 이 골짜기로 올라왔습니다. 골짜기로 올라와서 여기 일이칠오봉 쉼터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이 바람 한 점 없는 진짜 멋집니다. 저기가 오늘 가야 할 귀때기청 보이십니까? 대청, 중청 쭉 해서 귀때기청 해서 십이선녀탕 남교리로 갈 겁니다. 저기 정면에 제일 끝에 삐쭉 솟은 데가 안산. 안산은 유명한 모양이죠. 아, 아직 저도 등민인 모양입니다. 형님 소감 한마디.
너무 힘들고.
에헤이, 방송용 멘트를 해야지.
아, 예, 기분 좋습니다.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시고. <laughs> 기분 좋습니까?
예.
찍입니다.
음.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한마로 회원님들 보이십니까? 우리 회장님 지금 뭐 하시는지 모르시지만 화이팅!
화이팅!